자, 우리 베테랑 어항을 개조해 가지고 어제 요 밑에 요 속에 놔놨거든요. 과연 잡혔을까 안 잡혔을까? 저도 상당히 궁금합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확인하러 가볼게요. 자, 한번 딱 확인해 보겠습니다.
조심해요. 뭐 있다.
미끼만 다 따먹고 갔는데요. 헉, 미끼 다 따먹어 버렸어요. 이거 한번 가까이 대봐요. 미끼를 다 따먹어 버렸어요. 이 밖에 달아놓은 지렁이가 한 마리도 없어.
이거는 금방 건져야 되나 보다.
그런가 봐. 야, 지렁이 하나도 없이 다 따먹어 버렸어요.
이거는 낚시 종류라서 시간 얼마 안 돼서 건져봐야 되겠다.
야, 일단 다시 지렁이를 달아서 넣어봐야 되겠습니다. 아이씨, 지렁이를 다 따먹고 가버렸어요. 그래서 오후에 다시 지렁이를 달아서 한번 잡아볼게요. 자, 지렁이를 다시 잡아서 끼워서 다시 또 내려놨습니다. 아마 낮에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야들이 넣으면은 바로바로 다 따먹는 것 같아요. 자, 조금 이따 확인해 드릴게요. 자, 아까 지렁이를 다시 달았어요. 다시 달아갖고 내려놨는데 1시간 됐습니다. 밤을 새니까 다 따먹고 가버려 가지고 지금 낮에 한번 건져 볼게요. 아직 지렁이가 그대로 달려 있어요. 아직 야들이 오지 않았나 봐요. 일단 그대로 넣어놓을게요.
자, 1시간이 됐는데 아직 지렁이가 그대로 있습니다. 낮이라서 그런지 일단 내일 아침까지 한 번 더 두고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 아침에 건져서 확인을 시켜 드립니다. 배암 있는지 조심해서 가요. 배암 있는지. 딱딱 치고,
발로 굴러.
딱딱 치고.
발 굴러, 발 굴러.
응?
발로 빵빵 굴러.
자, 오늘 있잖아요. 메기 낚시, 특별한 메기 낚시 다 근처로 갔는데 다 건졌거든요. 그런데 실패를 했습니다. 실패를 해가지고 배도 고프죠. 메기를 잡아가지고 매운탕을 끓여서 점심을 먹으려고 했는데 메기를 못 잡는 바람에 야, 오늘 송어회를 먹으러 왔습니다. 메기 대신에 송어회로 먹는다. 그 대신에 제가 메기를 못 잡아서 무릎을 꿇고 <laughs> 원래 손을 들려고 했는데 손을 요렇게 들게요. 손을 요렇게 탁 들고 1분간 벌을 서겠습니다. 벌을 서고 나서 이 송어회를 먹을게요.
저는 먹을게요.
부인은 드세요.
아,
내가 잘못해가지고 메기를 못 잡았어요. 이해 좀 해주세요. 다음에 내가 딱 잡으면은 다시 메기 매운탕 딱 먹습니다. 좀 벌 서면서 말 많이 하면 안 됩니다.
맛있겠다.
좋겠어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어요.
꼭 쌈장 먹고.
그거 먼저 드실랍니까?
<laughs> 그만 벌 서고 나중에 잘하면 되지요. 어때요?
맛있어. 맛있어서 벌은 다 먹고 쓸게요.
뭐야? 색깔.
그래갖고 언제 뭐예요? 이런 뭐예요, 지금.
다 먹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다 먹기 전에 제가 먼저 다 먹을 거예요. 소주 1병씩만 딱 할게요.
고생하셨어요, 어쨌든.
아, 이제 한잔하고.
짠.
이 계절에는 이 송어회가 최고입니다. 송어회. 송어회가 일단 느끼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부인 미안합니다. 이렇게 좀 많이 싸서 먹어서 미안합니다. 원래 송어회는 야채를 여기에 참기름에 비벼서 아니면 초장에 비벼서 같이 먹으면 제일 맛있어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오늘 메기 낚시 실패한 이유를 이제 알겠습니다. 우리가 미끼를 뽑아서 낮에 담갔잖아요. 와서 건져보면은 미끼가 하나도 없어요. 그것이 우리의 불찰. 메기는 밤에 나와서 밤에 먹는데 낮에 놓다 보니까 피리들이 와서 다 따먹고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연구해서 밤에 딱 놔보겠다. 그래서 한번 성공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벌을 제대로 못 써가지고 빨리 먹고 벌을 써야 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한 마리도 없어.
한 마리도 없어. 미끼 다 따먹어버렸다. 다 따먹어버리고, 아, 미끼 다 따먹고 갔고 미끼 하나도 없다. 실패했습니다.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잘해가지고 도전을 한번 딱 해서 잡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실패를 했어요. 결국은 연구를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죄송합니다.